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개봉기에 이은 리뷰예요. 지난 개봉기 영상 잘 보셨나요? 아직 못 보셨다고요? 한 번만 봐주시고 이 영상 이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체 내장되어 있는 앱이나 그리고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루나 매니저 앱 같은 것들, 그리고 생활방수에 있어서 얼마만큼 버틸 수 있는지 제가 정말 <laughs> 간단하게, 얘는 IP5 등급이라서 강력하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담아봤으니까 함께 지켜보시기 바랄게요. 담궈볼까? 자, 루나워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루나워치를 제대로 스마트폰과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루나워치 매니저라는 앱이 있어요. 이 앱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라면 무료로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iOS, 그러니까 아이폰 유저분들은 사용할 수 없다는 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이폰과는 루나워치가 연동되지 않기 때문에 덜컥 구입하시면 안 돼요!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우선 루나워치 매니저 앱을 설치를 했고요. 얘를 눌러서 찾기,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네트워크, 블루투스, 스마트 기기라고 보이시죠? 얘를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루나워치가 잡혀요. 자, 인증번호 이렇게 나오죠. 동기화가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면 시계, 백그라운드 패널이라든지 아니면은 헬스와 같은 피트니스 기능 같은 것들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점, 그런 점들은 스마트폰과 연결할 만하겠죠. 오, 더 많네. 시계 화면, 알림센터, 헬스, 음악 줄줄이 이렇게 쭉 나오죠. 우에서 좌로 swipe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내장된 앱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여기서는 안 되는구나. <laughs> 위에서 아래로, 홈 화면이에요. 홈 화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하면 SNS나 문자 메시지 같은 것들을 바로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홈 화면에서 밑에서 위로 화면을 swipe하면 이렇게 간략한 설정들, 지금 디스플레이는 가장 밝게 돼 있고요. 제일 어둡게 해볼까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가장 어두운, 가장 밝은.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 일단 시계 화면부터 확인해 볼까요?
테마가 그래도 꽤 많네요, 생각보다. 물론 앱을 이용하지 않아도 루나워치에서 이렇게 패널을 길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자, 원하는 시계 백그라운드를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헬스 관련된 자신의 신상 정보를 간략하게 몸무게, 키, 생년월일, 성별 정도로 입력을 해두면 루나워치를 차고 뛰거나 걷거나 활동 중에 이렇게 쌓이는 로그들이 실시간으로 스마트폰 그리고 루나워치에 담기게 된다는 거죠. 전화 앱을 누르면 이렇게 최근 통화 목록이라든지 다이얼을 통해서 바로 전화를 걸 수가 있어요. 참고로 루나워치 내에는 3G 유심이 내장돼 있기 때문에 일단 개통된 루나워치라면 스마트폰 도움 없이도 통화를 하거나 내지는 전화를 받거나 하는 거, 통화를 한다는 게 전화를 받거나 거는 거 다 가능하다는 소리죠. <laughs> 죄송해요. 좀 멍청한 것 같아. 연락처 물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연락처는 스마트폰과 연동된 연락처가 자동으로 동기화돼서 들어오고요. 메시지도 루나워치에서 직접 작성을 해서 보낼 수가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1.6인치로 굉장히 작다 보니까 키패드 입력이 물론 가능하지만 이게 상당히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성으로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감사해요, 네 알겠습니다, 통화할 수 없으니 문자로 보내주세요 와 같은 기본 디폴트 메시지들도 나와 있죠. 제스처 기능이 있어요. 어디서 많이 보셨죠? 제스처 기능이 있는데 루나워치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화면에 자신이 편한 제스처, 말 그대로 C라든지 짝대기를 그냥 하나 딱 끊는다든지 해서 원하는 앱을 빠르게 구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메시지를 한번 해볼까요? 메시지. 뭐야? 자, 메시지 입력. 얘를 C로 해볼게요. C. 한 번 더. C. 네. 를 등록을 해놓고 제스처 사용을 활성화를 해준 다음에 홈 화면에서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wipe를 한 다음 등록해놓은 제스처를 입력하면 바로 이렇게 메시지, 제가 방금 메시지로 등록을 해놨죠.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앱으로 연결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생각보다 인식률은 괜찮네요. 다시.
스마트워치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리모트 카메라. 혼자서 그 장거리 사진을 찍을 때 셀카나 셀카봉으로 한계가 있을 때가 좀 있어요. 그럴 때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셔터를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누르고 있으면 연속 촬영까지 가능하네요. 동영상도 되려나? 안 되려나? 동영상 촬영은 안 되네. 그리고 멜론 플레이뿐만 아니라 자체 음악 앱이 있어요. 실시간 스트리밍 말고 원하는 음악을 루나워치로 음악을 전송해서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날씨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겠죠. 알람이야 뭐 시계니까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기능 중에 하나고, 캘린더, 갤러리, 스톱워치나 계산기, 기본적인 이런 스마트워치 내에 들어가는 그런 기본적인 앱들도 다 쓸 수가 있네요. 나침반 볼게요. 나침반을 팔자로 움직여주세요. 이거 얘를 스마트폰 움직여야 되는 건가? 바보가 된 것 같네. 자, 나왔어요, 나왔어. 세계 시각이나 내 폰 찾기. 그래, 이것도 좀 유용하긴 해요. 자, 이렇게 누르면 바로 폰 찾기 알람이 바로 떠요. 끄면 꺼지고. 괜히 막 술 먹고 친구 폰 빌려가지고 <laughs> 전화해본다고 눌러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손목에 느껴지는 발열은 조금 있네요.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수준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는 스마트워치 입문용으로는 가격 대비 성능 등을 따져보면 썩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물론 아이폰 유저들은 쓸 수 없다는 거를 제외하면 말이죠. 지금까지 루나워치에 대한 기능 알아봤고요. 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상 열스였습니다. 그럼 안녕!